안녕하십니까. 김해에서 아반떼 수리 잘하는 공장 GH모터스입니다. 자, 오늘 어, 저희 공장 입고된 차량은 에이디 아반떼입니다. 우리 차주분께서 어, 오중 추돌 당하셨다고 하시는데 어, 항상 운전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고객차 한번 상처 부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범퍼 쪽, 요 범퍼 쪽 상처가 있고요. 자, 그 다음, 자, 이 보시면 우리 측면에서 보면은, 자, 우리 전 휀다 상처가 너무 많이 갔습니다. 그죠? 자, 그리고 우리 휠, 휠 쪽 보시면, 자, 많이 꺾였습니다. 자, 그리고 백미러, 백미러 역시 많이 꺾였고, 자, 전도와, 자, 그럼 사이드 스텝, 자, 그리고 후도와, 그리고 우리 뒤엔다 하고 뒷밤바 쪽도, 그죠? 자, 전체적으로 좀 많이 부서졌습니다. 차가. 그렇지만 깔끔하게 새 차처럼 와, 그렇게 작업할 겁니다. 네, 작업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GH모터스입니다. 음, 며칠 전에 입고되었던 우리 에이디 아반떼 작업이 다 되었습니다. 우리 파손 부위가 좀 많아서 어, 작업 시간이 좀 오래 걸린 것 같습니다. 작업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에 봤을 때 여기 범퍼 쪽 상처가 많이 났었는데 작업이 깔끔하게 되었고요. 자, 그 다음 여기 보시면은, 자, 우리 휀다 그리고 전도와 후도와 사이드 스텝 역시 교환했기 때문에 깔끔합니다. 그죠? 자, 그리고 백미러, 백미러 역시 교체되었습니다. 파손이 많아서 다 교체되었고요. 자, 그 다음 이 뒤핸다 쪽, 뒤핸다 쪽 역시 깔끔하게 판금 잘 되었습니다. 자, 그리고 후반바, 후반바 역시 깔끔하게 작업되었고요. 자, 역시 세차까지 다 마친 상태고, 자, 전체적으로 봤을 때, 자, 깔끔하게 작업 다 되었습니다. Alignment 역시 다 봤고요. 자, 고객님께 픽업 서비스 어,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GH모터스였습니다.